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죠? 저도 오늘 치열하게 <laughs> 하루를 보냈습니다. 스폰서가 저희 센터에 사업 설명회 오셔서 사업 설명해 주시고, 그 다음에 팀장 모임, 요번에 본부장을 가셨어요. 본부장을 가셔서 이제 팀장들 모두 맛있는 밥 사준다고 하셔서 밥 맛있게 먹고, 그 다음에 쭉쭉쭉쭉 지금 계속 몇 건의 미팅 사람을 만나면서 아우 이제 얘기를 많이 했더만 턱이 아파요. 우리 스폰서들이 예전에 그랬어요. 목소리가 내가 이렇게 허스키하지 않았다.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목소리가 이제 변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도 어느 순간부터 턱이 말을 <laughs> 너무 많이 하니까 턱이 아프고 그 다음에 이 목소리도 약간 쉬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신규분들은 지금 제가 말할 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 아유, 만날 사람이 너무 없는데 어떻게 목이 쉬고 턱이 아플 정도로 얘기를 하느냐. 오늘도 진짜 한 10시간 정도 쉬지 않고 얘기한 것 같아요. <laughs> 얘기도 들어주기도 많이 하지만 사람하고 길을 나누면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 어떤 사람을 이제 애터미 비전을 볼 수 있게 얘기하기 때문에 기가 많이 소모되는 일이긴 해요. 그래도 사람을 만나다 보면 신규 분들을 만날 때 이제 기를 이렇게 하지만 이제 같이 일하는 사람, 기존에 일하던 사람을 만나면 계보도 상담하고 그 다음에 미팅하고 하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힐링이에요. 힐링. 대화 잘 통하는 사람하고의 만남인 거죠. 예. 그러면서 그러니까 10시간씩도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서 오늘도 좋은 시간, 이제 열정 받는 시간, 재밌게 보내는 시간. 우리 애터미 일은 참 뭐라 처음에는 좀 낯선 사람한테 말을 건다든지 이런 게 힘들 수도 있겠지만 참 재밌고 즐거운 일이에요. 같이 좋은 사람들하고 밥 먹고 그 다음에 차 마시고 그 다음에 차를 타고 이동을 하고, 그게 밥, 차, 차, 밥을 같이 먹고 차를 같이 타고 차를 같이 마신다 해서 제가 우리 애터미 사업은 밥, 차, 차 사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처럼 오늘 밥 먹고 차 마시고 차를 타고 이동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오늘 만난 분은 제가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냐면 간호사세요. 저기 어떤 큰 종합병원 이상급의 병원에 간호사신데 지금 육아휴직을 하고 애터미를 알아보고 있는데 애터미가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석세스 세미나까지 이렇게 다녀오셨는데 신랑이 반대를 하나 봐요.
그러면서 신랑이 너무 반대를 해요. 그러면서 안티 다 뭐 카페에 가입했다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서 신랑이 너무너무 반대를 해요. 이러면서 이제 오늘 상담을 하러 이렇게 왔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신랑이 반대를 한다는 것은 뭐 애터미에 몰라서도 있겠지만 그냥 나를 많이 사랑해서 그런 거예요. 나를 많이 사랑해서 그러는구나. 화내지 마세요. 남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 보세요. 자기 마누라가, 사랑하는 자기 마누라가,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네트워크, 그 남자가 남편이 볼 때는 네트워크가 아니고 다단계죠, 다단계. 네트워크를 하는, 남한테 싫은 소리 하는 그런 일을 한다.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래서 반대를 한다는 거는 나를 사랑해서 그러는구나. 그리고 몰라서 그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신랑분은 그래 네가 간호사인데 네가 뭐가 답답해서 그 네트워크를 하려고 하느냐. 그러니까 그 여자분은 아 여보 네트워크가 그런 게 아니더라. 해보니까 너무 좋더라. 이제 그렇게 아니, 알아보니까 너무 착한 네트워크이더라 했는데 이제 남자분들은 그 간호사분은 수입도 꽤 괜찮더라고요. 연봉 한 4,800? 뭐 이렇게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남자분 입장에서는 네가 그렇게 수입도 벌고 하는데 왜 네트워크를 하려고 하느냐, 이해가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제 얘기를 해줬어요. 저도 한 4년 반 전에 이제 애터미 사업을 해보겠다 이렇게 하니까 신랑이 너무 반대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신랑도 옛날에 뭐 400만 원인가 500만 원 내고 일주일만 들어달라 그러면 그 옥장펜 다단계인가 거기 뭐 자기 말로는 취직을 시켜준다 해서 일주일 갔다 하더라고요. 일주일 들었는데 이게 취직이 아니고 네트워크네 싶어서 자기는 안 한다 하고 그 돈을 받아오는 과정에서 엄청 막 친구와 다툼도 있었고 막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내가 애터미를 한다고 하니까 너 쇼핑몰이나 잘하지. 쇼핑몰 미역에서 네가 뭐 미역을 못 팔았던 것도 아니고 매출이 한 500 정도 순수익이 났고 명절 같은 때는 1,000만 원도 벌었으니까요. 네가 그렇게 뭐 되고 뭐 돈도 수입도 괜찮고 그 다음에 네 직업이 쇼핑몰 사장님이 낫지. 내가 그때는 우리 신랑이 알 때는 네트워크, 좋은 말로 네트워크, 나쁜 말로 다단계. 그 아줌마 한다니까 얼마나 답답하고 깝깝하고 이 여자가 잘못해서 물건을 쌌지 않냐, 그 다음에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냐, 그 다음에 제일 큰 게 성공을 못할 수도 있지 않냐, 이걸 두려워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반대, 반대, 반대만 하는데 제가 어떻게 너무 반대를 하다가 신랑이 제가 리모컨을 들고 있던 걸로 너무너무 화가 나니까 탁 하고 그 리모컨을 탁 던졌는데 TV가 액정이 착 나간 거예요. TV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액정이 착 나고 우리 신랑이 니하고 못 살겠다 이러면서 가출을 했어요. 가출을. 그때 당시에. 정말 그때는 힘들었죠. 그래서 제가 그 TV를 애터미 하는 그 순간 제가 국장 갈 때까지 TV 안 사줬다니까요. 집에 와가지고 어디 리모컨을 던지노? 이러면서 제가 그 TV를 안 사주고 그렇게 했던 이제 제가 오늘 그 얘기를 했어요. 우리 신랑도 이렇게 TV도 부수고 그렇게 했었다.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그때 당시는 힘들었지만 지금은 여러분, 사장님한테 스토리가 되지 않느냐, 사장님한테 힘이 되지 않느냐, 사장님도 나중에 어떤 누군가가 신랑이 반대해요 할 때는 사장님이 스토리가 될 수 있다. 어떻게 보면 고맙다고 해야 한다. 나중에는 성공하고 나면 난 고맙다 한다니까 스토리 한 개 만들어줘서 고맙다. TV를 또 부쉈다. 그러면서 신랑이 반대하고 이럴 때는 싸우지 마세요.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몰라서 하는 거잖아요. 몰라서 하는 거에 자꾸 네가 옳니 내가 옳니 해봐야 신랑은 더 네가 틀리다는 증거만 더 가지고 올 거예요. 나는 이게 맞는가만 확신을 가지고 동영상을 더 보세요. 일단 내가 이거 남한테 피해주지 않는 거야. 그리고 이거 물건 많이 못 파는 사람도 성공할 수 있어. 인맥이 없는 사람도 성공할 수 있어. 이게 확신이 들어야지 신랑이 난 베팅하지 않아. 그리고 인맥 끊어지지 않아. 그 다음에 인맥이 없어도 성공할 수 있어. 이거에 대한 내가 확신이 있어야지 신랑도 그거를 어느 정도 이해를 하지, 안 그러면 신랑들이 이해해주지 않을 거예요. 저는 신랑이 하도 반대하는데 신랑이 어느 날 이러더라고요. 너희 제일 비싼 게 뭐야? 이러더라고요. 뭐고? 그래서 저는 그때 우리는 저기 6종 화장품하고 그 다음에 냄비는 있었지만 냄비는 저희가 거의 잘 팔지는 않았잖아요. 거의 제가 안 했잖아요. 제일 주력이 6종하고 그 다음에 저기 헤모힘, 그 헤모힘이 76,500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비싼 게 76,500원 그렇다고. 그러면 칫솔 치약은 얼마예요? 990원이라고. 칫솔이 내가 치약은 3,000원이고 칫솔이 990원이라니까 이 칫솔이 990원이라고. 그렇다고. 일회용 칫솔 자기 속으로 생각했겠죠. 뭐야, 이 일회용 칫솔, 칫솔 제품의 질은 알려고도 하지 않고, 근데 어떻게 네트워크에서 이렇게 저렴한 제품을 팔 수가 있어? 자기는 그렇게 생각했나 봐요. 칫솔 가지고 우리 신랑이 엄마 이렇게 칫솔을 보더만 이 정도의 제품이라면 이 사람이 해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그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랑분들한테 헤모힘도 처음에 신랑이 안 먹었어요. 신랑이 한 3년 전, 3년쯤 내가 돼서 국장도 가고 이제 성공을 어느 정도 하면서 제가 계속 헤모힘 먹으라고 안 했어요. 자기는 처음에 먹도 못 먹겠다 하더라고요. 근데 계속 먹으라 하면 또 거의 반대만 더 할 거니까 난 열심히 내만 짜먹는 것만 보여줬어요. 내만 쓰고 내만 머리 감고. 그러니까 신랑이 어느 날 칫솔을 다 쓰고 나니까 칫솔이 없잖아요. 칫솔 사다 놔랬는데 내가 미안해. 내가 못 사놨어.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걸 쓰더만은 칫솔이 왜 이래 좋냐고. 잇몸이 안 아프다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분들도 조금 조금씩 받아들이는 시간을 줘야지, 내가 이게 너무 좋다고, 난 이거 성공할 수 있다고 내가 이걸 막 말해버리면 세뇌되었다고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세뇌가 아니고 우리는 세뇌는 나쁜 것을 머리에 인식하는 것, 좋은 것처럼 인식하는 것, 나쁜 것을. 근데 교화는 맞는 것을, 그래 맞아 라고 생각하는 것을 인식하는 거를 교화라고 한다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아무리 들어봐도 이게 나쁜 게 하나도 없고 남한테 피해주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게 괜찮은 일이다라고 했는데, 우리 신랑은 처음 듣고 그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반대를 하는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 만약에 신랑이 반대한다면 듣거나 말거나 신랑한테 그러세요. 무슨 차 갖고 싶노? 무슨 차 갖고 싶노? 그러니까 우리 신랑이 아이고 진짜 네가 어디 가서 희한한 얘기 듣고 와가지고 또 봐라 내한테 이렇게 바람 들어가지고 이런다고, 니 안 된다 안 된다, 니 뭐 말만 하면 잘 꼬인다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무슨 차 갖고 싶은데 내가 3년 뒤에 내가 3년 뒤 4년 뒤에 이제 월천댁이 되면 자기한테 이렇게 사주겠다, 무슨 차를 사주겠다라는 걸. 아이고 필요 없다, 니나 잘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한 번은 신호등에 차를 딱 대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내가 그러는, 야야, 채아야, 채아야, 뒤로 봐봐라. 옆에 왼쪽에 봐봐라. 근데 뭐? 왼쪽 봐봐라. 뭐? 이러니까 저게 링컨이다. 갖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리고 기대하는 거예요. 기대하는 거예요. 이제 제가 시간은 4년이 이렇게 지나서 저기 이제 어느 정도의 성공자 직급에 오르면서 국장도 가고 지금 이제 어느 정도의 수입이 아직 요번 신고한 금액이 9천만 원 정도 돼요. 작년에 국세청에서 신고한 금액이. 그러니까 너 이 정도 버니까 이제 좀 되는갑다 이래 싶으니까 내가 우리의 꿈이 전원주택 지어서 사는 거예요. 유튜브에 날마다 보면서 유튜브 봐요. 진짜 이게 이루어질 수 있나? 네트워크에서도 정말 성공할 수 있나? 이렇게 의심만 했던 신랑이 이제 정말 은퇴도 이제 은퇴시켜준다. 아직 은퇴는 못했습니다. 근데 날 은퇴시켜준다. 그 다음에 링컨 사준다. 아우디 갖고 싶나? 링컨 갖고 싶나? 제네시스 갖고 싶나? 이러니까 신랑이 자꾸 고민하는 거예요. 요즘에 이거는 요즘에는 뭐 벤츠가 좋다던데 뭐 이러면서 이제 자기가 갖고 싶은 차도 얘기를 하고 자기가 살고 싶은 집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남편분들한테 꿈을 심어주세요. 여보, 뭐 갖고 싶나? 에이구, 네가 세뇌 당했다. 하지만 남편분들이 사실은 어렵잖아요. 회사 직장 다니는 거 평생 10년, 20년 다녀봐야 어려운 거 알고 힘드니까 이제 여자 우리가 꿈을 자꾸 얘기하면 정말 니 에이 되겠나 하면서도 기대를 조금씩 한다고요. 그래서 비전, 꿈, 비전을 현실로 만드세요. 저는 할 수 있다. 내가 한다. 할 수 있다. 비전을 얘기하면서 그걸 현실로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완벽하게 이제 상한선까지 가야지 완벽한 성공이겠지만 지금 성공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이 과정에 옛날 생각이 나서 참 4년 전에 우리 신랑도 저랬지 하는 성공 스토리를 우리 파트너한테 말해줄 수 있어서 참 어떻게 보면 이게 나의 성공 스토리고 그분에게도 스토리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신랑이 반대를 하고 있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신랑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리고 나를 이 애터미라는 걸 몰라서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무슨 차 갖고 싶어? 막 던지세요. 던져서 해줄 수 있는 거. 그게 허풍을 해라는 게 아니에요. 정말 내가 우리 신랑한테 이걸 해주기 위해서 내가 반드시 노력해야 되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뛰다 보니까, 제대로 열심히 뛰다 보니까 시간이 3년, 4년 흘러가고 지금 9천만 원 가까운 연봉을 이렇게 벌고 있는 이렇게 되고 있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도 뭐 이제 제대로 뛰시다 보면 어느 날 이렇게 좋은 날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의 성공 스토리가 되니까 여러분들도 오늘도 저녁에 신랑에게 네, 너에게 이 차 사준다. 갖고 있나? 이 차 한번 꿈에 그려봐라. 할 수 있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파스텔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